양배추를 이렇게 먹고 위암이 걸리고 평생 갑상선 걱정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양배추는 소화를 잘 되게 해주고 위를 편안하게 해주는 걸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양배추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독이 되기도 하고 보약이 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양배추 드실 때 주의하실 점 5가지와 함께 드시면 최고의 보약이 되는 음식 5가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를 드실 때 주의하실 점 첫 번째는 갑상선이 안 좋으신 분들입니다. 양배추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을 막습니다. 양배추뿐만 아니라 브로콜리나 케일에도 들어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드시는 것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양배추를 찌거나 데쳐서 드실 경우에는 갑상선에 미치는 안 좋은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과도하게 드시는 것은 피하시고 일주일에 1, 2회 정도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배추 드실 때 주의하실 점 두 번째는 고지혈증 약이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양배추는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기 때문에 고지혈증이나 고혈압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약과 함께 양배추를 드시는 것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고지혈증과 고혈압 약은 항응고제로서 혈액을 묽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데요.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K는 항응고제와 반대 역할을 합니다. 혈소판을 활성화시켜서 혈액이 잘 응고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약 효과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양배추와 함께 드시는 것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양배추를 드실 때 주의하실 점 세 번째는 우유입니다. 양배추가 속이 쓰릴 때 먹으면 좋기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더 빠른 효과를 얻으려고 우유를 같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양배추와 우유를 같이 드시는 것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속이 쓰리다고 함께 드시면 배가 아프고 속이 더 쓰릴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소화 속도가 느린 채소인데요. 우유도 단백질과 지방이 들어가 있어서 위장이 소화를 하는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우유만 드셔도 속이 쓰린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우유와 함께 드시기보다는 최소 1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배추 드실 때 주의하실 점 네 번째는 장이 안 좋으신 분들입니다. 양배추는 위에도 좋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주지만 장이 예민하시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더 안 좋은데요. 양배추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기 때문에 장이 예민하신 분들이 드실 경우에 배가 아프고 설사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 양배추를 드실 때는 잘 익혀서 양을 조금씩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배추 드실 때 주의하실 점 다섯 번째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 기능이 좋아지는데 더 도움이 되지만 많이 드실 경우에는 오히려 소화가 잘 안되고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특히 생양배추는 소화하기가 더 어려워서 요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익혀 드시거나 즙으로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양배추를 갈아서 드실 경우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런 점들만 주의하신다면 양배추는 건강에 정말 좋은 식품인데요. 먼저 당뇨 관리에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이 식이섬유가 포도당을 소장에서 흡수가 안 되도록 방해하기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혈당 조절에 중요한 인슐린 수용체를 활발하게 해줘서 당 조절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데요. 당뇨이신 분들이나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은 양배추를 먼저 드시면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늦출 수 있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잘 알려진 효능 중에 하나는 위 건강에 좋다는 것인데요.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위 건강을 지켜줍니다. 비타민 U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비타민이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손상된 점막을 치료해줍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속쓰림이 없어지고 위가 편안해지실 겁니다. 양배추 즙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먹기 편하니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변비이신 분들에게도 양배추는 정말 좋은데요. 풍부한 식이섬유를 가지고 있어서 소화 기능을 좋아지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배변 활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배가 편안하게 만들어 주는데요. 유익한 세균의 영양분이 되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체중 감량까지 도와준답니다. 특히 요새는 활동량이 감소하고 실내 생활이 많아져서 변비에 걸리기 쉬운데요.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장 건강이 좋아지고 변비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배추에 항암 효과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양배추에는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몸 안에서 항암 물질로 바뀌게 되면서 암세포가 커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양배추를 꾸준히 드셨을 때 암 발생률이 줄어들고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밝혔는데요. 특히 여성 호르몬에 관련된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암 예방뿐만 아니라 암세포의 전이를 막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양배추의 항암 효과는 건강관리에 더욱 중요하니 잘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효과가 좋은데요. 칼륨이 들어있어서 혈압을 안정화시켜 줍니다. 나트륨을 약화시키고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이랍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 주는데요. 콜레스테롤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물질까지 들어있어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세포를 파괴하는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주고 염증을 줄여줘서 혈관 건강을 도와준답니다. 이로 인해 동맥경화가 악화되는 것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중과 뱃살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양배추하면 다이어트 효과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고 지방을 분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배도 금방 부르게 해주고 100g당 200kcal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몸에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주니 잘 챙겨 드셔야겠죠? 다이어트 하시느라 영양분 보충에 소홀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B와 칼슘은 다이어트 하면서 부족하기 쉬운 영양분을 보충해 줍니다. 양배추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거나 식사하실 때 활용하신다면 건강하게 다이어트가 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양배추를 함께 드시면 더 좋은 음식들도 알려드릴게요. 양배추와 함께 드시면 최고의 조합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어디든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요. 양배추와 당근을 함께 드시면 비타민과 함께 식이섬유까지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양배추의 비타민C와 결합해서 항산화 효과가 높아지게 해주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양배추와 당근이 들어간 샐러드나 주스로 만들어 드셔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양배추와 함께 드시면 최고의 조합 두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식감도 좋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장 건강에도 좋은 음식인데요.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둘 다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함께 드시면 브로콜리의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양배추와 잘 어우러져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는데요. 스프에 넣어서 함께 드셔도 좋고 양배추와 브로콜리를 데쳐서 드셔도 좋으니 다양하게 활용하셔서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양배추와 최고의 조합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바로 먹어도 좋고 설탕이나 소금을 뿌려 드셔도 정말 맛있는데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과 양배추의 비타민C는 서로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두 채소 모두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좋은데요. 둘 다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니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양배추와 최고의 조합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샐러드로 드셔도 좋고 주스로 갈아 드셔도 정말 좋습니다. 특히 양배추와 함께 드시면 사과는 소화가 잘 되게 해주고 양배추는 장을 건강하게 해줘서 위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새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장이 약해서 고민이신 분들에게 정말 유익한 조합인데요. 양배추의 비린맛을 사과가 없애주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샐러드나 주스를 만들어서 아침에 드시면 건강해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조합 다섯 번째는 고기입니다. 함께 먹으면 맛도 정말 좋지만 소화도 잘 되는 조합이랍니다. 고기의 지방과 단백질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속이 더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고기와 함께 볶아 드시거나 고기를 양배추에 싸서 드셔도 정말 좋은데요.
불고기나 삼겹살, 닭고기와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조합이 되겠습니다. 함께 드시는 음식뿐만 아니라 양배추만 활용해서 드셔도 정말 좋은데요. 가장 많이 드시는 방법은 양배추즙인데요. 간편하게 바로 먹을 수 있고 양배추의 효능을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드시는데요. 직접 만들지 않아도 시중에 많이 팔고 있어서 챙겨 먹기가 더 편해졌습니다. 그런데 양배추즙이 맛이 없어서 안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이럴 때는 사과나 당근을 함께 드시거나 레몬을 뿌려서 드시면 좋은데요. 맛도 더 좋을 뿐만 아니라 영양도 강화되니 양배추즙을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양배추즙이지만 적당량을 잘 지키시는 게 중요한데요. 하루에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많이 드실 경우에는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주고 배가 아프게 되니 적당량을 잘 유지하면서 드셔야겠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속이 자주 쓰린 분들은 아침 공복에 양배추즙을 드셔보세요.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가 잘 되게 도와주기 때문에 속이 편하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즙만큼이나 많이 드시는 게 양배추 환인데요. 영양제처럼 먹기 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양배추 효능을 온전히 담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뜨거운 물에 우려내서 드셔도 좋으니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양배추 분말을 드시는 것도 좋은데요. 가루 형태이기 때문에 많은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곱게 갈아서 분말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오랜 기간 보관이 가능한데요. 가루 형태이기 때문에 물이나 우유에 타서 드실 수도 있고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양배추 분말도 양배추의 효능을 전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분말을 고르실 때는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배추 즙의 경우에는 하루에 200ml 정도가 적당하고 양배추 분말의 경우에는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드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드실 경우 배가 아프고 속이 더 쓰릴 수 있으니 적정량을 잘 지키셔서 양배추의 효능을 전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냉장 보관하시기 전에 겉에 있는 먼지나 농약을 잘 씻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잎은 먼지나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떼어내주고 잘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서는 비닐봉지나 밀폐 용기에 넣어서 채소칸에 보관하시는 게 좋은데요. 습기가 차지 않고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 보관해야 할 경우에는 냉동 보관하시는 게 좋은데요. 냉동 보관한 양배추는 국거리나 볶음 요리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래 두지 않고 가능한 빨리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양배추를 바로 드셔도 좋고 양배추 즙으로 드시거나 분말로 드셔도 정말 좋으니 하루 적정량을 잘 지키시면서 최고의 조합인 음식들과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을 해 놓으시면 건강이 가득 담긴 정보를 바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건강한 하루를 보내는데 도움이 됩니다. 내일은 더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